안녕하세요. 한컴캠퍼스 조혜진 강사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듀얼 모니터 사용하시는 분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듀얼 모니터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붙여서 하는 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듀얼 모니터라고 하죠. 그래서 모니터 이제 두 개를 이렇게 사용하실 때, 자, 우리 이제 이 모니터를 사시면, 자, 이런 식으로 요런 이 본체와 모니터를 연결하는 얘네들이 나오죠. 자, 이렇게 생긴 거는 우리가 보통 이제 D-sub 이 핀들이라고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DVI라고 해서 DVI 케이블, 이렇게 보면 또 요렇게 생긴 케이블. 그래서 모니터마다 이 D-sub만 있는 경우 있고 DVI만 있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래서 그 케이블 요렇게 하시고, 우리 본체 뒤에 가면 D-sub를 연결할 수 있는, DVI를 연결할 수 있는 이 커넥터가 있단 말이에요. 거기다 이제 하나를 연결하시고, 자, 그럼 선생님 저는 D-sub 하나밖에 없는데요. DVI 하나밖에 없는데요. 자, 그러면 뭘 하시면 되냐면, 우리 또 이제 HDMI라고 해서 또 요렇게 생긴 케이블이 있어요. 자, 그리고 요즘 모니터들은 다 요 HDMI 케이블이 또 같이 딸려 있고요. 자, 웬만하면 우리 이 컴퓨터에도 HDMI 케이블을 연결하는 데가 있어요. 제 컴퓨터도 지금 한 15년 되어 있지만 HDMI 연결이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하나는 뭐 D-sub 혹은 이 DVI로 연결을 하고요. 자, 그리고 하나는 여기 케이블, 요 HDMI 케이블을 이용하셔가지고 모니터 두 대를 연결을 하시고, 자, 그리고 요즘은 이제 DP라는 케이블도 있죠. 자, DP 케이블은 이 HDMI보다 조금 더 작은 이 커넥터가 조금 더 작은 애가 있는데, 자, 그것도 DP 연결하는 게 있는데, 요거는 DP 같은 경우에는 최신 이 컴퓨터에만 DP가, 이 DP 포트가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자, 그래서 요거는 없는 분들이 더 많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 각종 케이블들 뒤쪽에 요 커넥터 연결할 수 있는 케이블들 수만큼 우리가 모니터를 연결할 수 있고요. 자, 모니터도 내가 HDMI로 연결할 거면 모니터도 HDMI를 낄 수 있는 커넥터가 있으셔야 되겠죠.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자, 자동적으로 연결을 하자마자 보통, 자, 요런 식으로 얘가 나오실 거예요. 이 윈도우 10 같은 경우에는 연결하시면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러면서 PC 화면만 복제, 뭐 확장, 두 번째 화면만 이렇게 나오실 건데, 자, 복제는 뭐냐면, 자, 두 개의 모니터에 같은 내용을 이렇게 띄우는 게 복제예요. 근데 요거를 뭐 굳이 하지 않죠. 복제 같은 경우에는. 자, 두 번째 화면만도 뭐예요?
이렇게 화면이 두 개니까, 자, 두 번째 화면에다가만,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1, 2라면, 자, 여기 두 번째 모니터만 사용을 하겠다. 보통 이렇게는 안 쓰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셨을 때 뭐로 해놓으시냐면, 요 확장을 해놓으시면 이 바탕화면이 확장이 되면서 이 모니터 두 개에다가 이 바탕화면을 넓게 좀 사용이 가능하시다라는 소리예요. 자, 그래서 가령 저 같은 경우에 모니터 두 개를 이렇게 연결을 해놓고 제가 이 제 모니터를 잠깐 보여드리자면, 자, 요거 보이시죠? 자, 지금 여기 지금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게 제가 이제 모니터 두 개에, 자, 얘가 이제 모니터 두 개가 되고요. 자, 요게 이제 세로. 자, 세로로 해놓고 여기에다가는 제가 방송에 필요한 프로그램들, 자, 그리고 수업 내용 이제 볼 수 있는 거, 뭐, 그리고 이 마이크에 관한 거랑, 뭐, 그리고 시간 볼 수 있는 알람. 자, 요렇게 해놓고, 자, 그래서 요 세로 모니터에다가 요거를 띄워놓고, 방송에 사용하는 거는, 자, 방송에 사용하는 건 얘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는 세로로 해놓고 하나는 가로로 요렇게 해놓고 확장을 해서, 자, 가령 제가 이 탐색기 창을 요렇게 열었다. 그죠? 지금은 여기 지금 우리 제가 메인으로 쓰고 있는 요 가로 모니터에 이렇게 뜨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얘를 이렇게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연결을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 세로 모니터가 왼쪽에 있기 때문에 요거를 잡고 제가 왼쪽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얘가 확장으로 해놨기 때문에 요 탐색기가 어디로 갔어요? 왼쪽 모니터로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자, 그러면 이렇게 확장을 해 놓으시면 당연히 이제 모니터 두 대의 넓이만큼 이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 훨씬 더 이제 넓게 사용을 하죠. 그래서 사용을 하는데 주식하는 분이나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서 방송하는 사람들, 그리고 게임하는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이 듀얼 모니터를 이렇게 연결해 놓고 많이 사용을 하죠. 보통 이제 확장을 해 놓고 이렇게 하시면 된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연결을 해 놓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혹은 선생님 저는 요거 연결했더니, 자, 여기 안 뜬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이 오른쪽 하단에 연결하고 얘가 안 뜨신 분들 여기 알림 보이시죠? 여기 알림창을 요렇게 키시면, 자, 여기 하단에, 자, 요런 거 있으실 거예요. 자, 얘가 이렇게 4개까지밖에 안 보이시면 여기 확장을 클릭해서, 자, 얘를 확장을 하시면 여기에 다른 화면에 표시라는 게 있어요. 다른 화면의 표시. 자, 그래서 요 다른 화면의 표시를 클릭하게 되면, 자, 요런 식으로 나오죠. 확장. 자, 이렇게 나오죠. 자, 그래서 요런 식으로 이제 확장을 해서 듀얼 모니터 설정하시는 방법이 있으시고, 자, 또 하나는, 자, 바탕화면에서 오른쪽 버튼 하시면 여기 디스플레이 설정이라는 거 보이시죠? 자, 디스플레이 설정 요렇게 가시면, 자, 여기에서 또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시면, 자, 여기에 다중 디스플레이, 자, 그리고 디스플레이 확장이라는 거 보이시죠? 자, 요거 하셔가지고, 자, 이게 복제로 되어 있다면 확장, 자, 이렇게 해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시고요. 자, 여기서 이 주 모니터라는 거는 메인으로 쓰는 걸 말해요. 자, 그래서 요 가령 이제 가로를 메인으로 하겠다. 그럼 메인으로 했을 때 차이점이 뭐냐면 이 작업 표시줄과 요 아이콘이에요. 저는 요 가로가 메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아이콘이나, 자, 그리고 우리 바탕화면 아이콘들은 다 여기 이 2번 이로 잡혀있는 가로에 떠요. 그러면 이제 보조 모니터로 쓰는 요 세로 모니터에는, 자, 세로 모니터에는 제가 요거를 가져가야지만 여기 이제 아이콘이 뜬다라는 소리예요. 둘 중에서 내가 메인으로 쓰고 싶은 이 모니터를 이렇게 1번, 2번 이렇게 보이시죠? 그럼 어디가 1번인지 모른다 하시면 여기 식별 이렇게 클릭하면, 자, 얘가 2번이다 라고 이렇게 나오죠. 식별. 자, 그래서 뭐가 1이고 인지를 확인하신 다음에, 자, 그럼 내가 메인으로 쓰고 싶은 거 클릭하고요. 자, 요게 이제 주 모니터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또 이런 식으로 바꿔주실 수 있고, 자, 그리고 듀얼을 쓰실 때는 각각의 1번, 2번 요걸 선택하셔서 각각 해상도 조정하실 수 있어요. 자, 가령 저는 여기 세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수업 시간에 사용하는 이 방송용 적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을 많이 띄워놔야 되잖아요. 그래서 해상도가 너무 낮으면 불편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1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 배율이나 이런 거 건들지 않고 가장 최적의 가장 높은 해상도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 요거 이제 1번을 이렇게 클릭해 놓고, 자, 여기에서 보시면 얘는 세로니까 1920 곱하기 1080이 아니라 1080 곱하기 1920, 그리고 모니터를 돌려놨기 때문에 세로 대치 기능으로 해가지고, 안 그러면은 얘가 다 뒤집어져 있기 때문에, 그죠? 자, 그리고 요거 이제 2번 클릭해서 요건 또 요거대로 따로 디스플레이 해상도랑 이렇게 따로 사용이 가능하시다. 자, 그래서 요게 이제 듀얼 모니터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럼 기본적으로 듀얼 모니터를 사용하시면 메인 모니터에만 보통 작업 표시줄이 이렇게 달려요. 그럼 요 메인 모니터 말고도 보조 모니터에도 작업 표시줄이 연장이 됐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있겠죠. 자, 그래서 만약에 듀얼로 쓰고 있는데 이 보조 모니터까지 이 작업 표시줄을 좀 지정을 하고 싶으실 때는, 자, 여기 우리 바탕화면 위에서 오른쪽 버튼 하시면 여기 개인 설정, 우리가 바탕화면 이 그림이나 테마 바꿀 때 썼죠. 여기 작업 표시줄을 클릭을 하게 되시면, 자, 작업 표시줄 잠금 켜져 있죠. 함부로 이제 얘네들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시켜 놓은 거고요. 자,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시면, 자, 여기 뭐가 있어요? 여러 디스플레이에서 작업 표시줄을 사용할 거냐. 얘가 만약에 꺼져 있다면, 자, 저는 여기 있었던 작업 표시 여기 다 넘어왔죠? 자, 얘를 키세요.
자, 얘를 켜 놓으시고, 자, 그리고 작업 표시줄, 단추 표시 위치. 자, 지금 창이 열려 있는 작업 표시줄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요거를 모든 작업 표시줄로 하시면 양쪽에 동일한 아이콘이 다 떠요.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질 거고요.